자, 그러면 저희는 패자조 결승! 여기서 이기시는 분이 이제 최종 결승으로 올라가는데 패자조 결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패자조 결승 플래그 선수 대 찐뉴비 선수, 해방군 대 악령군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찐뉴비 선수는 녹색 9시 악령군이고 6시 해방군 플래그 선수입니다.
네.
일단은 제가 찐뉴비 선수 벌써 전경기 봤을 텐데 약간
어. <laughs> 예.
지금 빌드도 똑같고
또 스타팅 발견하는 것도 비슷합니다, 지금.
오버랩이 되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네.
찐뉴비 선수 <laughs> 과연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일단은 멀티 쪽을 멀티 쪽 치다가 여기 치다가 저기 치다가 지금 정령사 뒤로 빠졌어요.
한 대씩 툭툭 쳐보다가
일단
네. 이거 바로 나가면 잡죠? 그쵸. 그 정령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해방부대 입장에서는 저 정령사를 최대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견제를 해주고 시간을 끌어주고, 그쵸. 이제 웨폰 걸린 다음에는
두 번째 유닛이 나올 때까지만 시간 끌면은 안전이죠. 이제 전사가 한쪽이 나오면은 이제 이 순간부터는 안정적으로 영웅전사가 나와서 상대방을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네. 그쵸, 맞습니다. 늑대인간? 이거?
하지만 이런 식은 일단은 정령사 잡긴 잡았어요.
예. 다행히 정령사는 잡았고 레벨도 지금 분담이 됐거든요. 전사가 2레벨 2레벨이어가지고 일단은 최악의 상황을 면했습니다.
그렇죠. 일단 정령사 아까 다 레벨 4까지 확인됐는데 일단 정령사 잡으면서 최악의 상황은 피하고 늑대는 여전히 상대방과 접전을 치르다가 정령사 확인하고 빠지고, 여기서 이제 찐뉴비 선수가 더 공격적인 판단을 할지 아니면은 이쯤 하고 데몬을 생산하든지 멀티를 할 것 같은데 멀티를 하네요.
네. 예, 피해줘야죠. 네. 그쵸. 차라리 이렇게 압박을 넣어주면서 좀 흔들면 늑대인간으로 대신 죽으면 안 됩니다. 죽지 말고 컨트롤로 최대한 이제 흔들어 주면서 이제 멀티를 안정적으로 가져갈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일단은 해방군 정찰이 안 된 상황에서 상대방의 진출 경로를 보면은 근데 지금 9시라는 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적수가 두기 생산하면서 상대방 늑대인간한테 휘둘리지 않을 준비를 하고 있는 플래그 선수.
그러니까 이러면은 재미를 많이 못 본 상태에서 본인의 스타팅까지 노출하는 셈이 되기 때문에 그쵸. 이제 이렇게 되면은 사실 늑대도 조심해야 되고요.
이러면 지금
자, 또 잡혔어요.
이거 긍수교대 정령사는 3레벨 찍었는데 일단은 그냥
네.
이번에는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겠다. 앞으로 진출 중입니다.
일단은 동시에
격투가 상대방 위치 받고
확인했고.
일단 좀비 핸드밤이 전혀 없다는 걸 파악했거든요.
맞습니다. 아, 또 잡혔어요, 늑대 인간이.
게다가 지금 격투가 물컨으로
아, 이거 <laughs> 게임 많이 어려워지는데요.
지휘관 나왔는데 지금 쉴드 쓰기 전에 이미 반피 빠졌고, 상대방 지휘관 끈질기게 노려주기 시작하는 해방군.
네. 아, 이거 잡혔죠?
파열판까지 걸면서 사망.
아, GG.
플래그 선수 일단은 약간 엘렌 선수와
아, 지금 그 뭐지? 그 종종 명 써놓은 거를 좀 잘못 써놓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찐뉴비 플래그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뭐 이럴 수도 제가 이런 거 진행하다 보면 좀 정신이 없기 때문에 가끔 실수할 수 있는 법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쵸, 이제 실수 충분히 네.
일단은 이번에는 엘렌드 선수와의 경기와 약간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갔었는데
네.
플래그 선수가 상대방 극초반 압박을 벗겨내고 경기를 가져갑니다.
아, 일단 전반적인 컨트롤이 좀 많이 아쉽거든요.
네,
사실 여기까지 올라왔던 실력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분명히 잘하시는 분인 게 맞는데 좀 유달리 또 가끔씩 보면은 플레이에서 되게 좀 허술한 점을 너무 많이 노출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플래그님이랑 하실 때도 되게 소수인 컨트롤하는 싸움인데도 불구하고 늑대인간과 늑대를 너무 쉽게 잃어버리시고 계세요.
그렇죠. 초반에 역시나 악령군이 좀 초반에 교전에서 실패를 하면은 경기가 좀 허무하게 끝나는 양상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엑스틸에서
네.
상대방이 굉장히 자신 있어하는 맵에서 경기가 펼쳐지기 때문에 찐뉴비 선수 약간 부담이 가는 상황에서 한시 빨간색 해방군 대 갈색 5시 악령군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두 분도 그렇고 대체로 당연히 많은 분들이 그렇긴 하겠지만 너무 좀 뻔한 플레이, 그냥 기존에 했던 플레이들 위주로 게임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그랬을 때는 실력 차이를 사실은 극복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좀 그런 변화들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략이 획일화되어 있다. 일단은 2늑대 1늑인 2늑대 1늑인 악령군 빌드는 초반에 여전히 늑대와 늑대인간으로 좀 기동성을 갖고 시작하는 조합을 선택했고요. 지금 파이어폰, 오,
조심해야죠. 이게 일단은 세 번째 서치였기 때문에 악령군 입장에서는 들어가서 이득을 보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쵸. 일단은 악령군은 이제 상대방을 위치를 파악했으니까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하지만 이 늑대와 늑대인간을 많이 생산한 거는 그만큼 상대적으로 뭐 데몬의 확보나 멀티 속도나 좀 늦어진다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은 지금 격투가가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격투가가 세 번째 서치만에 확장을 찾는다고 하더라도 잘하면 확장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견제를 당할 수가 있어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앞쪽에 있는 유닛들 가지고 이거 뭐죠?
플레이어 선수 약간 본인의 유닛을 치는
네.
실수가 나왔지만 딱히 문제가 되는 건 없고요.
네, 최대한 신경 쓰이게 이렇게 해주면서 어쨌든 간에 좀 정신을 좀 흐트러 놔야 됩니다.
악령군 현재 지금 데몬이 한 기도 없는 상황에서 격투가가 이제 두 번째 서치가 완료되는 순간 달릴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게 플레그 선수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벌써 이제 두 번째 서치 확인했고, 격투가는 일단은 혹시 모를 뒤치기에 대비해가지고 일단 빼놓고 있고요. 2분 40초, 3분도 채 되기 전에 지금 저렇게 이제 진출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늑대와 늑대 인간들 체력 소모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네, 이제 해방 그 악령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드디어 이제 멀티를 활성화 시키기 시작했거든요.
그렇죠. 지금 유닛 생산 빨리 해서, 그리고 지금 이 뒤에 돌아간 유닛들이 규모가 좀 된단 말이에요.
시간을 주면 안 되는데, 네. 예, 맞습니다.
충분히 합류하는 유닛들 상대로 재미를 볼 수 있고,
그쵸. 지금 이제 규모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되는 순간에 계속 시간은 조금씩 끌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만큼 반대로 멀티도 활성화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악령군은 계속해서 상대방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본군이 상대 본진으로 들어가는데, 일단은 엘렌드 선수와의 경기랑 비교하면은 살짝 시간이
그쵸.
좀 늦은 시간인데, 아, 지금 여기서 지금
그래서 늦고 이거 안 좋죠?
아, 이거는 너무 깊게 들어가서
아,
이게 지금 플래그 선수는 전방 지뢰 제거를 먼저 한 다음에 후방 유닛들이 한 번에 합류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차라리 지금 이렇게 할 거면은 중간에 합류하고 있는 유닛들을 계속 잘라주는 게 좋은데 그런 모습들을 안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예.
지금 유닛 한 개 한 개 자르는 게 굉장히 소중한데,
차라리 길목을 지키고 있었으면은 이렇게 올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또 지금 보시면은 멀티 쪽, 어?
아, 지금 데몬 쪽 사격 들어갔습니다.
멀티 안 빼나요?
아, 데몬 죽었어요.
이거 컨트롤 너무 아쉬운데요.
아, 이러면은 지금 본진 데몬도 죽었어요. 아, 지금, 아, 갇혔네요.
아, 지금 뒤치기 와봤자 소용이 없죠?
아, 약간 아쉬운 컨트롤 나오고 있는, 이러면서 지휘관이 잡히면은 경기가 끝나거든요. GG.
야,
아, 찐뉴비 선수 약간 아쉽게 2대0으로 패배.
GG.
플래그 선수가 패자조 결승에서 올라갑니다, 결국엔.
네.
자, 이러면은 최종 결승까지 순식간, 오늘 경기 일정이 한 10시에서 11시 사이에 끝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8시 반이에요.
<laughs>
굉장히 초반 싸움에서 승부가 갈리면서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찐뉴비 선수는 조금 플레이가 좀 이상합니다. <laughs> 되게 잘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너무 속수무책으로 당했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아, 네. 그렇죠. 물론 선수분들이 가장 아쉽겠지만
네, 그죠.
지금 플래그 선수가 악령군을 모두 격파하면서 결국에는 승자조 결승에서 기다리고 있는 작은 영혼 선수와 맞붙게 됐어요. 자, 일단은 근데 플레그 선수 지금 대회에서
아,
해방군으로 좀 흑마술파를 거의 상대해 본 적이 없거든요. 워낙에 이제 흑마술파가 대회에 거의 안 나와가지고 카바티나 선수를 2대1로 제압하면서 진출하긴 했지만 그게 이제 1주차 일정이라 대흑마술파 연습 경기를 했을지.
그쵸. 네, 맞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흑마술파, 그러니까 해방부대 유저들도 그렇게까지 많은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비교적 조금씩 그 유저들이 충원이 됐다 치면은 흑마술파 유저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이제 요즘에 거의 좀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과연 연습을 평소에도 하기가 좀 많이 어려웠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네. 근데 왜 흑마술파가 어쩌죠? 제가 이 게임을 이제 많은 관전을 하면서 느낀 거는 아, 진짜 흑마술파가 좋다라고 느꼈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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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원래 이제 되게 많이 좋았던 종족이었는데 그 저도 사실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네.
원래는 해방부대 유저가 훨씬 적은 그런 상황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 일단은 그 1.10 이후 지금 현재의 버전에서는 이제 예전에 아마 멀럭킹님께서 하셨던 그 버전에서는 이제 도둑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흑마술파도 그렇고 해방부대가 전반적으로 많이 셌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 1.10 이후 넘어오면서 악령군이 조금 강화가 되고 그 흑마술파 특유의 그 도둑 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막히면서 예전 유저들도 많이 접고 뭐 이런 상황이 되고 이제 생각보다도 이제 핸드밤 제거라든지 악령군 상대하는 부분에서 어려움도 뭐 생기다 보니까 뭐 좀 줄지 않았을까.
네.
네. 그래서 요즘 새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래서 이제 흑마술파를 접하시는 분들이 많이 적었고요.
흑마술파가 이제 해방군보다는 난이도가 좀 쉬운 것 같은데.
그쵸. 약간 뭐 일단은 접하기에는 풀 버프를 걸어줄 필요는 없다 보니까 이제 약간 좀 반악령군식으로 플레이를 해도 되거든요. 네. 뭔가 중반에 뭔가 특유의 약한 타이밍이 있다 보니까 또 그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고.